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아멘.
아멘. 영혼이 잘되는 것, 범사가 잘되는 것, 육신이 건강한 것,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 경제 모든 분야, 또 종교인들, 또 우리 기독교인들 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잘 사는 인생은 경제가 많아서 잘 사는 것보다 잘 사는 인생의 요소가 다섯 가지가 있어야 잘 사는 거예요. 모든 생활 속에, 내 삶 속에, 모든 활동 속에 제일 먼저 하나님이 계셔야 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셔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살아야 이게 잘 사는 거예요.
아멘.
이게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정치인들도 경제인들도 각계각층의 우리 모든 남북의 사람들도 다 예수 앞에 무릎 꿇고 이 주님을 섬겨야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아멘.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모든 생활 환경과 범사가 잘 이 형통해지고 잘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혼이 잘못되면은 정신이 잘못되고 정신이 잘못되면 행동이 잘못되고 행동이 잘못되면 생활 환경 속에 저주와 가난과 질병이 온갖 원수 마귀가 와서 그냥 들이 공격해서 아주 형편없이 불행에 떨어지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영혼이 잘 돼야 돼요.
응.
영혼이.
영원히 잘 되고
영혼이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두 번째는 인간이셔야 되고, 세 번째는 오 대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오 대. 사랑과 평화와 정의와 정직과 진실. 이 다섯 가지 정신을 지키고 살아야 되죠. 이 다섯 가지는 잠언서에 있잖아요. 잠언서.
시정.
이 오 대 정신을 가지고 자기가 실천하면서 계몽하고 운동하고 전파하고 선포하는 그런 분들에겐 하나님이 부귀 영화 준다 그랬어요. 어디 오 대 정신의 남과 북의 사람들이, 정치인들이나 국민들이, 남한의 북한 사람들이 이 오 대 정신을 가지고 행동해 보세요. 뭐 공산주의고 뭐고 그냥 다 내버려질 수 있는 거죠.
아멘.
공산주의자는 자유민주주의로 변해야 되고, 간첩들은 자유민주주의로 다 전향하를, 전향해야 돼요.
북한에는 저 정치범 수용소 다 폐쇄시켜버리고, 공산당만 잘 먹고 잘 살고 공산당에 가입하지 아니한 주민들은 다 굶어 죽잖아요. 내버려 두잖아요. 애들이고 어른이고 그냥 아주 거지꼴하고 살잖아요. 거지꼴. 아주 그리 결핵에 들고 폐병에 들고, 응. 그래 죽어가잖아요. 그게 사랑입니까? 어디? 공산주의는 서로 공평하게 잘 먹고 잘 사자는 건데 그게 실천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게. 오대 정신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한 북한이고 자유민주주의 정신으로 예수 정신으로 예수님이 계시고 자유민주주의 정신 이걸 합해가지고 신자유주의예요.
아멘.
신자유민주주의. 뉴 자유민주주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어?
<laughs> 할렐루야.
그러니까 남북이 뉴 자유민주주의로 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자유, 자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고 그렇게 해놓고 말을 붙여놓고 말만 붙여놓고 공산주의 하잖아요. 내가 이, 한 십 년 전에 북한에다가 그냥 저 뭐 쪽지를 써서 그 보냈어요. 보냈어. 이십까지 그 북한을 개혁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 완전히 북한도 개방해야 돼요. 이제는 기독교 개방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정치범 수용소 폐쇄시키고 공산 조직 다 폐쇄시키고 우선 사회주의로 가서 경제 개방, 기독교 개방, 응? 그래서 교류 나누면서 나중에 자유민주주의로 싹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남북이 교류를 나눠야 돼요. 그래서 오 대 정신을 가지고 살면 남한 북한이 서로 안 싸워도 돼요. 그냥 잘 먹고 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서로 공평하게 공정, 공평, 공부하게 잘 살 수 있어요. 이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대자연의 감사를 누려야 되고 또 경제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계시고 인간 오 대 정신, 자연, 경제 이, 이게 오 대 요소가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데 이 우주 만물 대자연을 만들어주신 창조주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우리 남북이 되도록 기도해 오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다 인도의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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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이제 성경에도 이스라엘이 남한 북한으로 갈라져 가지고 어, 분단된 그런 역사가 있잖아요. 옛날에 음, 솔로몬 시대 이후에 그 아들이 정치를 잘못해서 악하게 해가지고 남북이 갈라졌잖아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칠십 년이 딱 거의 됐을 때 남북이 서로 교류했어요. 이스라엘, 에, 에, 유대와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 남, 남과 북이 이 교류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티각태각 싸우다가 나중에는 결국은 이제 성경책을 펴놓고 성경책을 읽고 그 각 양쪽의 왕들이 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제사장 모여라, 선지자들 모여라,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고 선포하고 그럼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함께 평화하자고 하면서 경제 교류가 있어지게 됐잖아요.
음. 아멘.
우리나라도 지금 분단된 지 칠십 년이 다 차갑니다. 이제 몇 년 있으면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 해가 찰 때 우리나라도 하나님께서 이제 남북 교류가 있어지도록 인도하시고 평화적으로 역사하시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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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엔, 예, 미국에 있는 유엔이 이제 이 대한민국으로 이제 이전해 옵니다. 이제. 그리고 이 기독교 유엔을 먼저 세우게 됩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저 경기도 쪽에 이제 네, 기독교 유엔을 제가 세우려고 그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기독교 유엔, 그 다음에 유엔 선교방송, 이거를
원하는.
아멘.
창립을 하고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위치, 장소, 시과 때 하나님 다 알려주셨어요.
아멘.
이제 기독교 유엔을 이제 얼마 있으면 제가 시작합니다.
아멘.
그리고 유엔도 다 이제 한국으로 옮겨올 거예요. 점차적으로. 한국이 왜냐면 한국이 세계의 중심국이에요. 작은 나라지만 중심국이에요. 세계를 위해서 선한 일, 좋은 일, 복음 전하는 일, 착한 일 하는 중심국이에요. 한국이.
아멘.
마지막 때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세운 거예요. 그 대자 들어간 나라 아무도 없어요.
아멘.
우리나라는 큰 대자 아니에요.
아멘.
아멘.
큰 대자 들어간 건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작은 나라지만 큰 나라입니다.
아멘. 아멘.
왜 대자를 넣으셨냐? 하나님의 섭리가 뜻이 있는 거예요, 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중국은 중자잖아요.
맞아. 지저기도 하시더라고요.
중국은 앞으로 중국이라는 이름 없어져요. 일본도 이름, 이름이 없어져요, 이제 앞으로는.
주여.
전쟁을 많이 하고 전쟁 일으킨 나라들은 하나님이 다 없애버립니다.
어머.
그 나라 이름 없애버리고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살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군국주의, 공산주의, 북한의 공산주의, 중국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하나님이 그냥 싹 사상을 다 무너뜨려 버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어떤 사상, 헛된 사상도 하나님이 다 무욕해 만들어 버린다고 그랬잖아요.
예언하고 계셔.
시편에.
아멘.
그
아이,
할렐루야.
자유민주주의를 하나님 번쩍 세우고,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이제 몽골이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몽골 공화국이 되고, 조선족이 대한민국 조선공화국으로도 하나님이 다 흡수돼서 같이 하도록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몽골에서는 얼마 전에 우리 대한민국 이름을 따서 대한민국 몽골로 해주십시오, 그렇게 요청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 아멘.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 땅 있죠. 고구려, 북한 위에 고구려 땅. 그것도 우리나라 옛날 조선 우리나라 땅이잖아요. 그거 다 되찾아야 돼요.
아멘.
그거 다 찾아.
아멘.
우리나라 땅은 대마도 섬 다 우리 거예요. 대한민국에 다 돌려줘야 돼요. 중국, 일본이 양심으로 정직과 진실로 나오면 하나님 그거 다 돌려줘야 됩니다.
주여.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토가 이제 넓어지게 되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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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몇 군데, 전 세계 몇 군데 나라가 이제 공화국이 생겨요. 대한민국 공화국이 생겨요.
주여.
그러니까 미국같이 별이, 별이 이렇게 막 생기잖아요.
<laughs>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목사님들 말씀대로 이 정치인들이 목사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음, 그대로 잘 행하고 오대 정신 가지고 잘 행하고, 음, 그러면은 우리 목사님들이 전파하시는 이러한 온유와 정직과 진실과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나라 국토가 넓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 아멘.
목사님들이 흥망성쇠에 달린 거예요. 목사님들. 목사님들이 정치인 각, 각계각층의 모든 사람들의 말씀을 잘 똑바로 가르쳐 주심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흥왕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목사님들이 타락하고 방탕하면 이 나라에 재앙이 임하죠.
주여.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에, 남북도 어, 영원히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고 남북이 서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일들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제 우리나라 남쪽에서 북쪽으로 열차를 연결하려고 지금 공사 중에 있어요.
아멘.
공사 중. 남쪽에서부터 북 휴전선까지 이제 공사가 마치고 고속, 고속 저 열차, 고속도로 또 일반 화물 열차 이 선이 지금 연결되도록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공사. 몇 년 전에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 한국의 도시, 한국의 저 철도 관계자가 북한 사람 만나서 연결하기로 다 협의되고 지금 북한에서도 어, 남한 남쪽에서 어, 공사하고 우리 같이 어, 협력해 보자고요.
아버지.
아, 음. 그런 얘기가 오가고 지금 철도 공사 중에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남북 철도 연결되면 전 세계 철도로 다 연결되고 미국까지 철도가 싹 연결됩니다.
아멘.
철도가. 세계 철도가 열리는 거예요.
아멘. 아이고, 아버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마지막 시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다스리는 때예요. 선과 악을 구분하고 알곡이냐 쭉정이냐 다 가라. 이 코로나라, 코로나로 너가 쭉정이든 알곡이 되라 그렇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아멘.
음? 그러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알곡이 돼갖고, 예, 모두가 다 함께 남북과 온 세상의 사람들이 다 서로서로 협력하고 평화해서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한 세상, 낙원 같은 세상 건설하고 앞으로 예수님 오시면 천년왕국으로 확 만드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먼저 세계에 위해서 쓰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유, 오늘 배가 불르네.